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갑니다. 우측 우측. 진짜 다 쟤네 우측인가? 파라 파라 파라.
하나 있다.
아이고 저 개핀데. 파라 개핀데.
겨터다.
나이스 나이스.
겨터 친구 덕혀다.
아이고. 하나 컷 하나 컷. 나 죽어.
거점을 점령하는 중이에요.
우측 우측 힐 좀요.
안 보여요? 오케이, 보여요. 이거 왜 잘 안 맞지? 에임이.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엄마, 엄마!
뭐야, 벌써?
이거 공이야, 뭐.
아나컷 아나컷 아나컷. 아이고.
저기 절 공격해요. 저기요, 저기 절 공격해요. 어! 나 강해졌다! 호다다다다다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 뭔가 안 맞냐. 우측 우측 송하나 우측 송하나 우측 지하 송하나. 아 어딨어? 오케이 파라컷 파라컷.
시원한 음료 필요한 사람 없나?
아 나 수영.
연하는 필요한 사람 없나?
힘이 솟나.
아군 솔저 공원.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지금 저쪽 우리가 성공 날려야 될 것 같은데.
목표를 포착했다.
오케이 하나 컷. 아하 일단 메르시는 컷. 저 힐러 없음. 와 우리 다 죽었네. 뺄게요.
너무 무리해서 살렸다.
쓰러뜨려봐라. 다시 일어나.
그래도 80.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중계. 파라가 이제 파라 왼쪽인 것 같은데.
다행이다.
아, 또 잘못 눌렀어. 아, 왜 이렇게 헷갈려, 이거.
<laughs> 이거.
헤헤. 아, 겐지야!
아이고. 끌게요. <clears throat> 아니 겐지 왜 저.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나 26. 지금 뽕 빠졌고 자리야공 조심. <clears throat>
아!
우와, 나 죽어.
이리 와서 마음껏 마셔라.
어허, 이거 잘리면 안 되는데.
오호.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가세요. 제가 지원해드리죠.
겐지 우측. 이거 우리 먼저 진입해야 돼요. 지금 메르시 잘림, 메르시 잘림.
헌신의 여신님을 기다리네요.
자리아궁 조심, 자리아궁. 송하나 컷, 송하나 컷, 아나 컷. 겐지 컷. 예. 우측. <clears throat> 나이스. 지금 저쪽 자리아궁이 있으니까 우리가 먼저 써야 되거든요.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다. 목표를 포착해.
오케이.
유진럭키요, 우와.
오케이.
그대로 누워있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어딨어, 이거. 나이스.
지키겠어요.
가자, 가자.
괜춘, 괜춘.
아, 메르시한테 줬어?
네?
네.
아. <laughs> 그래서 기분 좋았다는 거야?
어.
난 그냥 무조건 총 들고 막 갈기는데.
<laughs>
아, 근데 그러려고 했는데 치명상이 너무 많아서. <laughs>
메르시도 세잖아요.
나는 치명타 이런 거 안 보여, 그냥. 무조건. <laughs>
<laughs>
아, 얘 춤 추는구나.
우리 겐지 나쁘진 않네요. 걱정했는데.
마이크 키고 싶다.
어, 켰다. 알았어.
좋아, 좋아.
아, 키고 싶어. 진짜 답답해.
켜.
아, 녹화한다고.
상관없어.
강화됐다.
아, 뭐 어때? 아이고.
아니, 거기로 가지 마요.
안 돼, 나 죽어, 나 죽어요. 나 케어 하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막혔어.
아이고. 우리 딜러 없음. 겐지 하나? 아, 저거 정크 너무 아프다.
전투는 계속돼.
이거 호빵에 들어가지 마. 힐 케어가 안 돼. 진짜. 아, 이거 빠져요, 빠져요. 오빠 빠져요. 계속 힐 케어 할게요. 이거 빠지고 왼쪽으로 들어가자. 이거 너무 계속 정면 싸움, 정면 나오면 이거 좁은 데도 안 돼.
왼쪽?
오른쪽도 안 되거든, 이거.
그러면 왼쪽으로 갈게요, 왼쪽.
돌아가자, 그냥. 돌아가서 바로 덮치자, 이거.
확인, 확인.
정글에 있어서 계속 오, 아, 이, 인선, 이거, 인선 오빠 줄게, 이거.
와.
아, 못 재웠다.
아이고, 나 죽어.
아, 나한테 온다. 아.
잘 가요.
정크 공 빠졌고.
좋았어요.
겐지궁, 나노 겐지였나?
아니, 그냥 일반 용검.
아, 그러면은 나노 윈스턴 올려나?
늙은 개가 새로운 재주를 좀 배웠지.
어, 그럴 수도 있어.
우리 디바 장난 아닌데?
오빠도 진입해요.
오케이, 확인, 확인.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우측, 거점.
우리 돼지 영검이다, 어떡해.
아니, 아니, 저거 신경 쓰지 말고.
아이고. 궁 아낄게, 궁 아낄게.
아,
잠깐만. 쟤네 그러면은 궁 다 뺐다고 보면 된다.
일단 재워놓을게. 이거 나눠 솔저 하자, 그럼 한번.
메르시 궁만 없는 것 같은데 내가 메르시 카운트 칠게.
전쟁은 계속된다.
확인했어요.
우리 아나 없어요. 아나 오면 같이 갈게요.
어디가 아프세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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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와야 돼.
응.
아, 쟤 뭐야. <laughs> 네네.
아까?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네, 들어가요, 들어가, 들어가.
지금 오케이. 다 왔어요, 이제.
응, 이거 먼저 탱들이 들어가시고, 솔저 공 쓰자.
목표를 포착했다.
나노 솔저가 이겨, 나노 겐지는.
잠깐만. 숨었어. 아.
아이고, 어쩌을까. 재웠다.
더 걸렸어. 안 되나?
진아, 나 케어 돼?
전쟁은 계속된다.
나이스. 잠깐만. 우리가 수적으로 유리한 거 아니야, 지금?
아니야, 아니야.
아나, 나 간다, 아나 간다.
아이고, 너무 물린다.
아이고. 와우. <clears throat> 잠깐만, 이거를. 그러면은, 쟤네 정크 나오면 파라 갈게.
근데 상대,
아하.
오케이, 정크. <clears throat> 홍보 한번 해주고.
반갑군.
진아, 그렇게 말하면 안 돼.
아, 예.
영, 홍보하고 있는데 그렇게 말하면.
시스템 이상 무.
뭐라 그랬지?
어,
전투기동 대기 중.
아, 난 말 안 중이라.
아. 솔저 가져가면 안 되는데. 바꿀 거 없는 데 있다.
진료비는 따로 청구할게요.
나는 저거 영지 녹화하고 있어서 아무 말도 안 할 거야.
메르시 나 위주로 좀 케어 좀 해줘.
희랑!
아, 해줘야 돼.
그렇다고,
그래야 내가,
더 강해졌습니다.
어그로 내가 끌어야 돼.
그렇다고 파르시만 하지 말고 나도 가끔 케어해줘요.
알지.
나 혼자 죽기 싫어요.
영준아, 난 참고로 초벌한다.
오빠 힐 안 돼요. 아이고, 잠깐만.
정크랫 짤.
낙수 오빠 힐 안 돼요. 잠깐만요.
겐지 개피.
윈서 왼쪽에.
뭐 죽였는데?
오른쪽에 자리야. 정면 자리야. 나 케어해줘요, 메르시니.
야, 이거 왜 이렇게 짧어? 이 카드세우스 이거?
그게 뭔 소리야. 아, 그거 빨대?
어.
저기 정콜의 메르시 왼쪽에.
지원 감사드립니다.
저 잡아줘야 돼.
아무도 안 보인다.
아, 정크랫 이거 끈질기네, 이거.
컷.
오빠도 힐 안 돼요.
나,
나 보세요. 안 보여, 안 보여.
너 계속 봐줘. 정면에 폭탄.
<laughs>
나 붙이지 마, 나 붙이지 마. 날아, 날아. 그냥 날아. 영준이한테 날아.
안 보일 때. 어, 보였다!
아니, 글로 갈 것 같은데? 날아 계속.
어이, 나 따라오지.
아이고.
따라가는데 수호천사가 없었어.
지점 확보 중.
아이고, 나 죽네.
안 죽어, 안 죽어. 날아 계속.
생명력이 회복됐습니다.
오빠도 힐 안 돼요.
아하. 너 나를걸.
이봐 재워놓고 오빠 힐 안 돼요. 여기 메르시 하나 있어요, 거점에. 하나, 메르시 개피예요. 영진, 힐 안 된다, 힐 안 된다.
아, 파라 나왔네. 파라 빼니까.
오빠 힐 안 돼요, 아이고.
아하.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자.
아이고! 야호!
아니, 한 턴 빼고 다시 가죠, 이거.
아이고, 죽었다.
하나 잘랐어, 하나 잘랐어, 하나 잘랐어, 들어가면 돼. 하나 잘랐어, 이제.
어디?
고고고고.
아,
파라 죽는다.
아, 나 죽었다. 아. 오.
아, 겐지 또 나본다. 뒤에 디바 자유, 메르시 딸피유!
확인, 확인. 컷, 컷. 메르시 컷.
자, 어디까지 있더라?
오케이, 부착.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이거 힐러 없어요.
아니, 치명상 디바였나? 나 뛰어.
아하.
라스 오빠가 치명상이에요, 지금. 오빠 힐 밴이요.
힐 밴.
그냥 빠져야 돼요.
이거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아스테가 살려드리고 싶다.
아니야, 살리면 안 돼, 저거.
아니요, 살려, 살려. 좀만 잘못해요.
어. 살리면 너도 죽어. 판단 잘해야 돼, 이거 살릴 때.
어, 아, 어, 아, 어, 아.
판단은, 아니, 저 살릴 때는 저거 팀원들한테 콜하고 살려야 돼.
어, 아, 어, 아, 어, 아, 어허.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수고하셨어요.
와우. 아.
너 힐 맵 얼마나 했어?
응?
잠깐만. 14,000.
탈 누구야?
나 14,600.
난 14,100.
그런 것 같은데. 아,
자리야 잘했나 보네.
되게 많이 넣었네.